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멤버가 된 민준일까 아닐까에 대한 를 소개하는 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좀 떨려요. 참고로 본명이 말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닐까 아닐까 라고 했습니다. 물론 구민준은 예명입니다. 아, 자기소개 해주시죠. 근데 우리 둘이 똑같은 나이인데 왜 존댓말 해야 돼? 그냥 반말하자. 자기소개해.
내 이름은 구민주이고.
아니, 야, 이거, 아니, 이거 구독자분이야. 구독자분은 존댓말 하고 싶으면 하고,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.
저는 구민준이고요.
구민준이래요?
달리기를 좋아합니다.
뭐라고?
달리기를 좋아합니다.
달리기를 좋아한대요.
좋아하는 음식은 짜장면이고.
좋아하는 음식 짜장면.
싫어하는 음식은 마라탕입니다.
근데 나 어제 마라탕 먹었는데? 난 가지 제일 싫어하는데. 야, 근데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? 오케이.